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부레옥잠이고 여러분들은 지금 저와 함께 Valiant Hearts, The Great War 9번째 시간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지금 보시는 상황이 지금 좋지가 않아요. 왜냐면 제가 지금 독일군 옷을 입고 있는데요. 지금 저기 위를 보시면 주위가 다 철조망으로 뒤덮여 있고 위를 보시면 프랑스 군인이 지키고 있죠. 저 지금 지금 보이는 이 사람이 사위인데 독일군이었다가 프랑스군에 잡혀가지고 포로가 됐는데, 문제는 이제 편지를 이제 자기 프랑스에 살고 있는 자기 아내랑 주고받다가 알고 난 사실이 자기 아들이 죽었어요. 질병에 걸려서. 그래서 너무나 지금 슬픔과 고통에 빠져 있는데, 그러던 와중에 이 포로 수용소를 탈출을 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9화에서는 우리 독일군이 돼서 함께 프랑스군의 포로 수용소를 탈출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POW 캠프가 포로 수용소예요. 자, 저쪽에 깔깔대고 웃는 쪽을 보면은, 자, 프랑스군이 있는 곳인 것 같고요. 자, 탭을 눌러보겠습니다. Life in Prisoner of War Camps. 자, even in the captivity, class differences still counted. Some camps were reserved for officers and others for foot soldiers. 아, 그러니까 만약에 포로로 잡혀도 지금 클래스에 따라서 수용하는 그 환경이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먹는 것도 힘들어 보여요. 지금 보니까 사진에 보시다시피 굉장히 얼굴이 많이 말랐죠, 그쵸? 많이 못 먹어가지고 굉장히 열악한 환경 속에서 포로들이 지낸 것 같습니다. 자, 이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서 굉장히 이런저런 많은 일들을 해야 되는데, 네, 일단은 탈출을 하기 위해서는 많은 일들을 한번 해야겠죠. 자, 일단 이쪽에 들어가면 얘는 물을 해달라고 하고요. 자, 여기 돌이 하나 있는데, 아하, 여기서는 물 수도관을 맞추는 것 같은데 보니까, 아하, 여기가 조금 난이도가 있는 스테이지로 알고 있습니다. 왜냐면 탈출해야 되기 때문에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여기 돌이 있는데, 자, 돌이 있는 걸 여기를 맞춰가지고 수도관을 좀 맞춰줄게요. 됐죠? 자, 챕터 3입니다. 자, 거의 지금 게임이 중반을 지나 후반 쪽으로 지금 지나가고 있어요. 혹시 모르니까 짱돌도 좀 주워주고요.
자, 일단은 물이 잘 들어올 수 있도록, 자, 좀 맞춰줄게요. 자, 이쪽을 돌려서요. 한 번 더 돌려서. 됐어! 그리고 자, 여기를 이렇게 돌려주겠습니다. 그러면 물이 저기 지금 좌측 상단에 있는 물통에서 쭉 내려져 와서 여기까지 내려왔죠? 자, 그러면은 물을 다시금, 자, 한 번 더 돌려서요. 아하, 여기서 이거를 잘 해야겠네. 자, 이렇게 되고, 아, 이게 애매하구나. 오케이. 다시 한번 한 바퀴만 돌리겠습니다. 한 바퀴 돌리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 됐어, 됐어. 된 거 같죠, 그쵸? 어떻게 하다 보니까 됐다. 자, 지금 물 수로관을 보면은 물이 파이프를 따라서 잘 내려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물을 내려주면 물이 나올 것 같은데? 아하, 오케이! 헤헤헤헤헤. 역시 독일군 포로답게. 자, 중요한 거는 목욕하고 있을 때 재빨리 멜빵을 가져오기 위한 일환이었죠? 자, 이 멜빵으로 뭘 좀 해야 되는 텐데요. 자, 이 소세지 가게가 있네요. 자, 소세지 가게에서는 깃털을 달라고 하고요. 자, 여기 밀 수가 있네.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하, 여기다가 멜빵을 주면 되는 건가? 자, 멜빵입니다. 아하, 멜빵을 주면 답례로 뭘 주나요, 저한테? 좋았어. 이거 뭐야? 구급함. 구급함을 줘야 되는데, 저기 지금 취사병 같은 경우에는 구급함을 필요로 하진 않는 것 같고, 좀 다친 사람한테 구급함이 필요하겠죠? 당신입니까? 누가 필요하십니까? 아, 이 사람한테 주는 거구나. 오케이. 자, 올려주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미안, 미안. 자, 올려. 여기 있습니다. 구급함 여기 있어요. 아, 역시 만병통치제야. 바로 났죠, 그쵸? <laughs> 자, 여기서 지금 필요한 물품들을 받으려면 여기서 이렇게 해야 됩니다. 필요한 물품을 주세요. 그렇죠. 여기도 좀 던져주세요. 여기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잘 맞춰야겠네요.
좋았어. 나는 물품이 필요한 게 아니라 지금 이 빨간 목도리가 필요한 거죠. 이 빨간 목도리가 독일군 약간 장교 같은 것을 표시하는 것 같아요. 아까 그 클래스마다 그 수용되는 환경이 다르다고 했으니까 아마 이 빨간 목도리가 아마 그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이 빨간 목도리가 있어야 출입을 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이곳이었죠. 이곳이었습니다. 여기 독일군 장교들은 이런 생활을 하는 것 같고, 여기서 이 파이프 뭐라 하지? 파이프 담배? 곰방대라고 해야 되나? 여러분들 실제로 곰방대 보신 분들 없으시죠? 저는 어릴 때, 제가 완전 어릴 때 증조할아버지가 기억이 나요. 증조할아버지. 시골에 가면 증조할아버지가 계셨는데 그분은 방에서 곰방대로 담배를 피우고 계셨습니다. 곰방대로 담배를 피우고 있었어요. 굉장히 신기했는데 지금 보면은 거의 찾기 어렵죠, 그쵸? 자, 이 곰방대를 가지고 아까 그 소세지 집 같은 곳에 있잖아요. 취사병 있는 곳으로 가서 이걸 갖다 주면 되는 것 같은데 이곳인 것 같네요. 여기 있습니다. 자, 난 여기서 뭘 해야 되지? 아하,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마지막으로 여기 이렇게 던져주면, 자, 고기를 마지막으로 회수할 수 있습니다. 되게 복잡하죠, 그렇죠? 이번 탈출하는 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더 복잡하게 만든 것 같고, 여기서 야씨, 사람 먹을 것도 없는데 강아지를 위해서 고기를 주다니 말도 안 되죠? 드디어 절단기를 얻었습니다. 아, 절단기 얻기 이렇게 힘들다니. 자, 이 아저씨는 그 아저씨 아닌가요? 일단은 시간이 좀 지나고 밤이 돼서 사람들의 감시가 뜸해진 틈을 타서 탈출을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기 풀숲으로 들어갔어야 되는 것 같네요. 보니까. 네, 같이 있는 사람은 그 아나의 아버지 박사인가요? 생긴 게 비슷하게 생겼는데 확실하지 않네요. 이때 재빨리 가보겠습니다. 흑형의 주특기. 흑형이 아니다 보니까 조금 늦네요. 자, 가겠습니다. 왜 저 철조망을 자르면 절단기가 부러지는지 나는 모르겠어. 오, 걸렸어. 아씨. 아, 걸렸어. 아, 기껏 탈출했더니 걸렸어. <laughs> 힘들게 탈출했더니 이런저런 잡신부럽 하면서 말이죠. 아, 너무하네. 1914년 8월. 오, 뭐야 이 여자는. 아, 흑형.
흑형의 와이프가 될 사람이었구나. 아, 전쟁에 의해서 지금 결혼식이 무산되면서 와이프가 살해당한 것 같아요. 전장에 화마에 휩쓸려가지고 말이죠. 그래서 빡친 흑형이 군대에 자원입대를 하게 되고 독일군의 엄청난 그 복수심을 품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 내가 사랑했던 여인 지켜주지 못해 미안해. 자, 이렇게 막 결혼식 하는 날 이렇게, 아, 결혼식 하는 날 죽었구나. 결혼식 하는 날 죽었어요. 이렇게 되면 트라우마에 걸리죠, 진짜. 아, 일단 나오자. 아, 지금 이 상황 여러분들 기억나시죠? 그 제플린에서 추락해가지고, 결국에는 그, 여기 박사랑 강아지랑 그 다음에 이 흑형이랑 도망치고 있는데, 독일군 장교가 뒤따라왔죠. 그래서 이제, 장인어른이 도와주려다가 여기가 완전 폭발했어요. 그래서 지금, 찾기가 좀 어려워졌는데, 박사는 어딘지 모르겠고, 박사. 아, 박사 어딨지? 자, 아우, 씨. 여기에요. 살려주세요. 아이고, 사람 살려. 좋아. 박사 살려냈어요. 아나의 아버지입니다. 아나의 아버지. 자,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여기서 불을 밝힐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이곳입니다. 여기가 바로 불을 밝힐 수 있는 곳이에요. 퓨즈 같은 건가? 그쵸? 다시 한번 불을 밝혀보겠습니다. 자, 환해졌다. 아, 좀 살 것 같네요. 이게 지금 독일군 장교가 타고 있던 그 탱크였죠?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탱크와는 많이 다른 모습입니다. 이 탱크를 작동시키기 위해서는 여러가지 부품들이 조금 필요해 보이네요. 그쵸? 부품들을 좀 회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그 요새였고, 땅굴 요새였고, 자, 여기서 제가 뭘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내려가겠습니다. 그 땅굴 요새는 지금 화마에 완전 휩싸여 있죠. 자, 이게 포트리스가 가능한 각도일까요? 한번 던져보죠. 되나? 아니야. 여기서 터트리는 게 아니야. 아닌가? 이거를 1로 넘겨가지고 하는 건가? 아, 이제 알겠다. 어떻게 하는지. 자, 이때 재빨리 하는 것 같네요. 이렇게 하는 것 같네, 보니까. 야, 이 점점 후반으로 갈수록 점점 퍼즐들이 난해지고 있습니다.
자, 이거 뭐 하나 얻었는데, 아, 이게 탱크의 부품이네요. 이게 있어야지 탱크를 다시 작동시킬 수가 있겠죠. 박사한테 갖다 주면은 탱크의 부품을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탭을 눌러볼까요? Armored Vehicles. 자, 이거 약간 자동차에다가 철판을 뒤집어 써가지고 만든 건데 바퀴 하나 떨어져 나가면 그냥 차 못 갈 것 같은데 거의. 자, No Man's Land. 아, 지금 전쟁 참상으로 완전 지금 사람들이 다닐 수 없는 지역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휴전선처럼 이제 적군과 아군이 대치하고 있으면 그 사이에는 사람들이 지나다니기가 어렵죠, 그렇죠? 그 부분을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뭐야, 고쳤어. 고쳤다. 드디어 고쳤다. 나는 탱크다. 오, 탱크 완전 세죠? 초기 탱크입니다. 초기 탱크. 1차 세계대전에서 나온 초기 탱크의 모형이에요. 실제 역사에서도 이런 모양인지는 모르겠어요. 가볼까? 덩더러덩더러덩더러덩더러덩. 흐, 저기를 파괴해야 돼. 오케이. 저쪽에 좀 더 부품을 만들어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자, 부품을 좀 만들어야 되겠네요. 보니까 저런 형태의 부품. 자, 똑같이 만들어주면 되겠죠? 일단 여기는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자, 기계공학을 전공하신 분인가봐요. 이렇게 되면은 모양이 얼추 나오지 않을까? 한번 찍어내겠습니다. 공장에서. 찍어내볼까? 자, 모양대로 찍어내는 겁니다. 지금 단순히 보기에는 네모칸으로 찍고 있는데 아까 제가 설정한 대로 지금 찍고 있는 중이에요. 볼까? 이걸로 될지 모르겠네요. 갖다 주겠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박사님. 아니야. 이거 아니야. 잘못 만들었어. 잘못 만들었어요. 잘못 만들었대요. 자, 이거 맞는 것 같은데. 이거 완전 맞지 않나요? 완전 잘못 만들었나? 자, 다시 한번. 마지막 게 좀 잘못 만든 것 같아. 자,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모양이 썩 그림이 나온 것 같지는 않은데 한 번 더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만약에 좀 더 해보고 안 되면은 비둘기 힌트가 주어지거든요. 그 힌트를 보고 따라하면 되겠습니다. 아, 조금 모양이 생각했던 거랑은 다른데 한번 갖다 줘 보겠습니다. 여기요. 아, 맞았어. 이거였어. 나이스. 자, 이번에 아주 간단한 모형이네요. 마름모 형태로 만들면 되겠습니다. 자, 마름모 형태. 이렇게 해주면 될까?
자, 이 정도로 한번 해볼까요? 정확한 그 마름모 형태는 안 나오지만 얼추 비슷하긴 하죠. 그러니까 한번 찍어내겠습니다. 하나, 둘, 궁책. 하나, 둘, 궁책. 아, 이게 약간 그 떡방아에서 떡 찍어내는 그런 느낌이네. 아니면 그 왜 뻥튀기 같은 거 찍어내는 그런 펑펑 튀기면서 나오는 그런 느낌인데요. 좋았어. 이목 이것도 맞았어요. 지금 포를 만들어버렸죠? 자, 포가 완성이 됐습니다. Nice. Yes. 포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포를 여기다 달면 되는데요. 허! 자, 포를 달아봅시다. 이거를 이용해서 포를 주세요. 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는 여기서 올라가서, 아하, 이게 지금 두 명이 협공 플레이를 해야지 포를 지금 장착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당긴 다음에 적절한 시기에 얘를 이용해서 밀어! 아하. 오케이, 다시 한번 밀어! 좋았어! 포를 장착했다. 탱크에 포가 없으면 찐빵이 없는, 단팥이 없는, 고명이 없는 붕어빵이겠죠? 가봅니다. 받으라 나이 포. 엄청나. 포 각도 조절도 돼요. 한 30도는 나올 것 같은데 보니까 대단합니다. 자, 모두 받아라. 이런 거 무섭지가 않죠, 그렇죠? 자, 독일군, 오우씨. 완전 쎄. 역시 탱크. 다 부셔버려, 밟아버려! 자, 멀리서 제플린이 보이죠? 자, 밑에 지렌 조심해주고요. 제플린들이 저를 지금 공격하려고 하고 있는데, 제플린! 자. 자, 제플린도 그냥 완전 그냥 조져버렸어요. 자, 이런 건 그냥 밟아버리면 됩니다. 그 보병들을 저지하기 위해서 만든 철조망 따위는 그냥 밟아버리면 되겠어요. 자, 완전, 완전 위용이 쩐다. 그쵸? 오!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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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피해, 피해요. 자, 각도를 잘 맞춰서. 받아라! 오, 씨. 좀 더. 잠깐만요. 오! 아, 잘못했어. 죄송합니다. 잘 쐈어야 되는 건데 말이죠. 아, 이게 비행기들을 조금 하는 게 어렵네. 쉽지가 않네. 자, 탱크의 미용이다. 자, 이번에도 비행기를 좀 잘 맞춰야 될 텐데요.
자, 이 정도? 자, 아하, 이렇게 조금 더 각도를 위로 올려야 되네. 이게 지금 탱크 자체 그 각도 조절만으로는 비행선을 공격하기가 조금 어렵고, 그 탱크 자체 각도와 그 다음에 지형의 각도를 이용해서 비행선을 맞춰야 되는 것 같습니다. 오! 위험했어, 위험했어. 자, 그렇지. 오, 아, 이렇게 써야 되는구나. 오케이. 역시, 아, 프로토타입. 여기 지뢰 조심해야 됩니다. 좋았어. 완전 세죠, 그쵸? 야, 흑형이랑 탱크랑 왜 이렇게 잘 어울리냐? 조심조심. 아, 맞을 것 같은데, 탱크? 이거 터트려야 되는데. 자, 여기서 포트리스. 완전 좋았어. 아, 완전, 완전 스카이 할 때랑 완전 생각나. 자, 나의 포트리스 실력은 쩐다. 실제로 저희 형은 지금 직업군인으로 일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포병으로 일을 하고 있어요. 저희 형이 저한테 얘기하기를 포병은 포트리스와 같다고 얘기했습니다. 말 다 했죠? 자, 아, 이번에는 여기 사이로 이렇게 좀 쏙쏙 넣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저기 탄환들이 있기 때문에 탄환들을 맞춰서 여기 부셔버리는 것 같네요. 이렇게 말이죠. 아, 살려주세요. 헤헤, 사용없다. 도망쳐봐야 소용이 없어. 오, 이 새끼가? 아, 이게 탱크에 약한 그 기동력을 노렸구만. 하지만 저에게 이거 포는 끝이 없어. 끝이 없죠, 그쵸? 야, 이거 음악이 약간 진짜 와우랑 비슷하다. 오, 속도 빨라졌어. 자, 폐허 따위는 그냥 날리도록 하겠습니다. 탄약이 무제한인 것 같으니까 그냥 마구마구 쏴주죠. 걸리면 다 죽여버리는 식으로. 자, 오, 나무 토막도 그냥 위로 올라가고요. 이래서 그렇게 독일군의 그 탱크가 무서웠구나. 프랑스군이 있다.
Lucky Freddie was given a hero's welcome by the French forces.
예, 독일군의 탱크를 훔쳐서 프랑스군으로 가져왔습니다.
Emile wrote to Anna to let her know that her father was free and out of harm's way.
아하, 아나한테 얘기해줬네요.
Freddie and Emile's reunion, however, would be short-lived.
아버지가 지금 무사하다고요. 아, 다시 만난 것 같은데 프레디랑 그 다음에 장인어른이랑 박사랑 다 만난 것 같아요.
May 14th, 1916, Freddie was sent to the Somme, while Emile's regiment was quartered near a small village at the top of a hill.
자, 이번에 둘이 또 갈라졌네. 이번에는 서로 다른 임무를 받고 갈라졌습니다.
The village was called Vauquois.
안타깝네요.
This is where the conflict had moved underground.
아, 땅굴.
Holed up in their trenches, the two camps dug Tunnels and galleries. The underground war.
엄청나게 큰 엄청난 땅굴을 파놨네요. 그쵸? Underground War had begun 이렇게 돼 있죠? 자, 드디어 공병이라고 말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하여간 땅 파는 보직을 받은 저는 이번에 제대로 한번 땅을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력장과 함께하는 밸리언트 하트 The Great War 9번째 시간이죠. 여기서 마치고 다음 10번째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죠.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